안녕하세요. 힐링집밥 채널입니다. 겨우내 먹던 김장김치가 질릴 때 봄동을 생채로 무쳐 먹으면 신선하고 풋풋한 맛을 즐길 수가 있어요. 오늘은 상큼하게 봄동을 무쳐 볼게요. 재료는 더보기에도 게시해 놓았습니다. 봄동은 잎이 너무 크지 않고 속이 노란색을 띠는 것이 고소하고 달아요. 4등분으로 칼집을 넣고 뽀개서 밑동을 잘라 다듬어 주세요. 달래는 알뿌리 쪽에 지저분한 겉껍질을 벗겨내주고요. 뿌리 안쪽에 까만 돌기를 손톱으로 떼어내주세요. 질근거릴 수가 있거든요. 봄동을 씻을 때는 흙이 묻어있는 게 많으니까 손으로 한 입씩 비벼서 씻어주세요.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서 체에 건져 물기를 빼줍니다. 달래는 줄기를 잡고 뿌리 쪽을 물에 담가서 살랑살랑 흔들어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어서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깨끗이 씻은 대파는 잘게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반 갈라서 씨를 뺀 후에 채 썰어주세요. 달래는 뿌리와 줄기를 가지런히 놓아서 3, 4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주는데요. 고춧가루 3큰술을 넣어주고요. 멸치액젓 3큰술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 1큰술, 생강청 반 큰술을 넣고요. 매실액 2큰술, 설탕 반 큰술, 참기름 1큰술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생강청이 없으면 다진 생강을 조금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물기를 제거한 봄동을 소금에 절이지 않고 생으로 먹기 직전에 무쳐줍니다. 작은 것은 그냥 하고 큰 것은 먹기 좋은 크기로 손으로 쭉쭉 찢어주세요. 여기에 썰어놓은 달래와 홍고추, 대파를 넣어주고요. 양념장을 넣어서 풋내가 나지 않게 가볍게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식초 2큰술을 넣고 다시 골고루 버무려 주세요. 참기름이 들어갔어도 식초를 넣어야 새콤한 맛이 나고 좋아요. 통깨를 금방 빻아서 넣으면 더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금방 빻은 깨 2큰술을 넣고 숨이 죽지 않게 가볍게 버무려 주세요. 간을 보시고 식성에 따라 양념을 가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큼하고 아삭아삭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